성남시가 코로나19 차단을 위해 SK텔레콤과 손을 잡았습니다. SK텔레콤의 빅데이터를 활용해 인구의 이동과 분포를 파악해 이를 바탕으로 방역대책을 마련한다고 하는데요. 권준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성남시가 빅데이터를 활용해 코로나19 차단에 나섭니다. 정부가 주도적으로 사회적 거리두기 정책을 시행할 정도로 코로나19 대응은 대인 간 일정 거리 유지가 필수적입니다. 성남시는 이 같은 점을 감안해 SK텔레콤과 손잡고 성남시 행정데이터 공유 활용 시스템에 유동인구 분석 서비스를 접목시켰습니다. 이 기술을 활용해 성남시는 실시간으로 장소와 성별, 연령별로 인구 이동과 분포를 5분마다 파악할 수 있습니다. 인구가 밀집된 곳은 빨간색으로 표시되고 최근 3시간 내에 인구가 급증한 곳은 초록색으로 표시됩니다. 파악된 자료를 바탕으로 방역대책을 마련하고 소독 경로를 설정해 코로나19 확산 방지에 총력을 기울입니다. 박지명 정책기획과 빅데이터팀 주무관은 성남시가 받는 정보는 원본 데이터가 아니라 SK텔레콤에서 가공된 자료를 받기 때문에 성별이나 나이 정도만 알 뿐 그 이외의 정보에 대해서는 전혀 알지 못한다며 개인에 대한 사생활은 보호된다며 안심해도 된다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KBCS 뉴스 권준호입니다.